원래 삼겹살을 그 친구들하고 삼겹살을 먹는 게 저는 내일인 줄 알았는데 오늘 아침에 하고 일정을 확인해 보니까 시리아가 <laughs> 내일 도착인데 일자 예약을 오늘로 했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든 한번 가보려고 해봤는데 어, 이게 사십칠 킬로미터가 다 넘어가지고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어째부로 연락하고 안 되겠다 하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그 애들은 뭐 취소 안 된다 해가 그러면 그 다음에 보자. 오늘 내가 사십칠 킬로미터를 걷기에는 너무 무리다. 알베르게는 어차피 그쪽에 했으니까 예약을 그냥 일정만 변경을 했습니다. 지금 일곱 시, 아침 일곱 시 오세이브로에서 트로야 카스텔라로 출발합니다. 오, 바람이 엄청, 엄청 많이 부네요, 오늘. 일출을 못 봤네. 일출이 안 보이네, 여기서는. 그래서 오늘은 이십 킬로미터 좀 안 되고 이십일 킬로미터 좀 안 되는 걸로 나오는데, 여섯 시간 일곱 시에 출발하니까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한, 한 시 반쯤 도착할 것 같고. <coughs> 그래서 어디로 가지? 어, 추워. 여기 산 꼭대기라서 어저께도, 어저께 하루 종일 춥더만은 오늘 아침에는 훨씬 더 춥네요. 아침에 이 광경을 또 언제 또 보겠노. 아, 멋지다. 카레 노래 네. 책을 다 보고 와, 충격을 받았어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후각으로 이게 애기 그 이, 이, 이순신이 자기 애 이신이 다 죽거든요. 근데 그 아들을 추억하는 게 후각으로 이제 딱 추억하면서 와, 이게 어떻게 이렇게 글을 쓰지? 와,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. 카레 노래 너무 좋더라고 진짜. 그래서 이게 또 한번 한국 가서 이제 재편집을 해야 되는데, 지금 막 그래도 지금 편집하는데 세네 시간 넘게 걸리거든요. 이, 이, 인코딩하고 여기 또 인터넷 환경이 안 좋으니까 업로딩하고 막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, 그렇게 좀 편집에 그게 약간 질은 약간 다 떨어지는 것 같은데, 그래도 한국 출발할 때 그 이번 산티아고 순례길에서 찍은 영상은 산티아고에서 끝내자라는 생각에 일 차 편집은 끝내자는 생각을 해서 이게 계속 언덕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네요. 이게 오르막길 내리막길.
두 번째 마을에 도착한 시간이 일곱 시 오십육 분. 에이, 첫 번째 마을이네요. 오면서 한국 작가님을 한 분 다 만났어요. 작가님하고 저도 작가라서 작가가 되고 싶어서 이런 이런 얘기 한다고 영상을 찍었네요. 일곱 시 오십육 분 도착. 여덟 시에 출발하네. 이게 뭐지? 어, 진짜 멋지다. 햇빛이 약간 걸쳐야 된다. 여기 그래서 경치가 별 네 개인가 봐요. 음, 오늘은 걸어오다가 작가님을 한분 다 만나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면서 걸어와서 <laughs> 영상을 별로 못 찍었네요, 오늘 길은. 근데 여기 도착 시간이 아침 여덟 시 십 분, 한, 한 시간 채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얘기를 하면서 천천히 다 걸어왔는데, 아, 야, 이거 엄청 멋지다 진짜. 아, 좋다. 하스피랄. 하스피랄을 지나서 아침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출발을 하면, 여덟 시 사십이 분 출발하면 이제 오 킬로미터, 한 칠 킬로미터 온 것 같은데, 오늘이 이십 킬로미터니까 오늘은 쉬엄쉬엄 가도 뭐 되겠네요. 이제 오면서 아까 출발하면서 한국 분들하고 같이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걷는데, 이때까지 이렇게 한국 분들하고 얘기를 오래 하면서 걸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. 아, 따, 멋지다. 오르막길. 하스피탈 지나서는 계속 오르막길이네. 또 산을 한 삼, 사백 미터 더 올라가야 되니까. 예. 와, 따 이쁘다 이게 진짜. 우와.
아까 좀 쉬고 오면서 계속 산 능선을 따라서 계속 오네요. 얼마짜리예요?
이거 얼마, 이십오만 원인가요? 네.
또 스프리?
오스프리에 거기 종로, 종로에 그 유명한 이거 등산용품 파는 데서 원래 이게 삼십 얼마짜리인데 걔네가 그냥 회원가로 맨날 그냥 할인해서 팔고 그래서 이십일만 원인가 이십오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 아, 음. 이거 들고 다니기에는 안 불편해요?
네, 저는 좋아요.
오, 오스프리?
네, 오스프리. 좋은 브랜드였습니다.
이, 이거 사야겠네. 여기네. 마을 간판이 안 나오지? 마을 간판이 나와야 되는데. 아우, 개가라. 이거 시큼다. 폼페리아, 예, 폼, 폼페리아? 폼페리아, 이제, 마을이 하나, 둘, 세 개, 사 킬로미터, 사 점, 육 점 사, 육, 칠, 팔, 구 킬로미터 남았네요. 도착하려면 구 킬로미터 정도 남았다는데, 두 개의 마을을 지날 거고, 아, 이 길은 약간은 오르막길 올라오고 나서는 거의 다 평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면서 한국 분들하고 손도손 얘기도 좀 하고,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영상이 없네. <laughs> 이게 또, 또 망각하고 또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, 그래서 조금 떨어졌습니다. 이제 아, 좋다. 이제 저기가 다음 말인가? 구 킬로미터면 천천히 가도 이제 한 일 킬로미터 와서 팔 킬로미터면 천천히 가도 두 시간. 이제 앞으로 한 시에 도착. 한 시에 도착 같네. 열한 시 오 분. 어, 열한 시 오 분이면 중간 마을까지 이제 어느 정도 갈 때가 된 것 같은데, 이제 삼 점 오 킬로미터. 지금 한 이 킬로미터 넘은 것 같은데. 산을 많이 다 내려왔네. 올라갈 때는 급경사가 좀 있었는데 내려올 때는 이제 완만한 내리막길. 그래서 별로 이제 무릎에 부담은 좀 안 되는 것 같네요. 솟대 온다, 솟대.
아, 이래 소가 움직이는구나. 이렇게. 그래서 길가에 소똥이 그래 많구나. 오, 오, 안녕. 오씨, 무서워. 오씨. 아, 소똥. 어, 야, 야, 야. 어. 아, 소도 착해. 아, 그냥 길 따라 쭉 가네. 서서하네. 좋네. 여기 햇빛이 나야 이뻐. 아, 좋네. 늦게 가는 거 아니야? 야, 그 아, 앞에 다 갔어. 가 그래. 어. 야, 그 너희들 앞에 다 갔는데 벌써. 하긴 조금 다 늦게 갈 수도 있지. 소는 우측 통행, 사람은 좌측 통행. 어, 저 아는 뭐하고 있어 지금? 어, 딱 카리스마 보소. 야, 야, 야. 와, 황소, 와, 저 근육 봐라, 소. 전마가 대장인가 보네. 와, 이제 제일 마지막 마을인 것 같은데. 여기는 간판도 없어, 뭐가. 열한 시 이십사 분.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. 여기가 오, 오, 오 뭐지, 여기가? 오, 이 휴대폰 화면 안 보이노? 엄청 멋지다, 진짜. 이가 그래서 이게 풍경이 피, 피레네 산맥 그 다음으로 좋대요, 여기가.
어.
그 다음으로 힘들고. <laughs> 이렇게 직접 그림도 그리시는 분이 있고, 어, 업로드를 해도 괜찮다고 하니까 업로드 해도 괜찮다고 하시네요. 항상 이렇게 그림을 그리신대요. 어, 이 풍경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가 피레네 산맥 다음으로 경치가 좋은 이유가 있네. 피레네 산맥 다음으로 힘든 이유도 있고. 좋다네. 무슨 말이 필요하겠나 진짜. 저 있는 마을. 근데 저기 생각을 엄청 멀 것 같은데?
예?
엄청 멀 것 같은데?
어? 어, 저긴 것 같네요. 우리가 가야 될 데가. 예, 좀 그래 보이는데, 좀,
열 시 팔 분. 이게 제일 마지막 마을인 것 같네요, 이게.
예.
예. 이제 한 삼 점 오 킬로미터? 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.
삼 점 일 킬로미터 나왔어요.
삼 점 육 킬로미터.
조금 쉬다가
그 다음에 마을이 하나 더 있네요. 예, 시래기. 어, 거꾸로 찍었어. 그 향이 있잖아요, 향. 이, 이, 이게서 나는 향. 향이 그 약간 약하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 집이 맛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.
음,
딴 데는 엄청 세, 세거든요, 이게. 진짜 확 맛있어요.
맛있다.
십이 분에 출발하는데, 어, 여기 엄청 경사길, 돌길에 다 내리막길이네요, 여기. 개는 안 보이네요. 일로 가는 거야, 이거?
어, 예.
한 시 십삼 분에 저 마을이 보이네. 이제 마지막 마을이네, 여기가. 라밀리? 이게 백 년 된 밤, 밤나무라고? 백 년? 백 년 된 밤나무? 이 공립은 입구에서 바로 밑에 있네요. 저기 식당 있고, 음, 가까웠어. 와.
여기로 내려와서 여기네. 아, 아, 여기 앞에 잔디밭 좋네. 음. 오늘은 사 인실에 일 층 삼 층. 와, 한 사, 오 년 짝으로 일 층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좋네. 오늘 두 시에 도착해서 뭐 샤워하고 빨래, 그 다 밀린 빨래를 세탁기 돌려가지고 다 널고 하니까 세 시. 그래서 여기 벤치에 좀 앉아 있는데 너무 좋네요. 와, 옛날에 그, 그거 있잖아요. 그 세, 하루 세끼 먹는 프로그램. 그쪽에서는 그걸 한 끼 다 먹기 위해서 심고 가꾸고 자르고 해서 그걸 한 끼를 다 먹으면 거기서 오는 풍만감. 아, 이제 점심에는 뭘 해 먹지? 그 다 먹는 걱정만 했듯이 이거는 걷는 걱정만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모든 걸 걷고 다 일과를 다 마무리하면 거기서 오는 풍요로움과 안락함, 풍만함, 포식감까지 있어요. 만약에 밥까지 다 먹었다면. 이제 <laughs> 내일 어떻게 어디까지 갈 건지 다 그거를 걱정만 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끝. 오늘은 끝이죠, 이제. 와. 그러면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이게 이, 이 산티아고 자체가. 그래서 사람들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그렇게 열광을 하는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세 시인데 너무 좋네요. 어, 저기에 있는 알베르게, 저 알베르게도 엄청 좋네요. 어제도 좋았고 오늘도 좋았고. 오늘 한국 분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 여기서 한 오백 미터를 걸어가야 된다고 하던데 일단 식당 쪽을 한번 가봐야겠어요. 이 동네도 길쭉한 게 동네가 크네요. 알베르게도 엄청나게 많고 식당도 많고 택시도 있네요. 와, 이천백십일 킬로미터. <laughs> 번호판 웃기네. 에이티엠 기계도 있고. 보자, 어디서 가기로 했지? 테라가 재미다, 쟤. 아, 이거를 내가 진짜 밥 먹는데 이, 이 걱정만 하고 있는 저도 진짜, 아. 그러니까 주위에 한국 사람들이 없어요.
제가 좋아하는 서양 속담에 내 짐이 내 날개다라는 게 있어요.
<laughs> 예. 아,
아, 내 날개가 짐으로부터 왔다는 뜻이죠. 네 짐이 네 날개다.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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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, 그지?
맛있네.
음.
됐네.
저, 저는 그래도 제가 먹었던 그, 그 빠에야 중에서는 치킨 빠에야 하루 쫄쫄 굶고 삼십오 킬로미터 걸어서 그, 그 캠핑장에 딱 가, 가, 갔는데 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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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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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배낭 메고 힘든 척 해가지고 시켰더만은 양을 이래 완전 <laughs> 싸가주더라고요. 와, 그걸 앉아서 허벅 그거 지금 먹는데 눈물.
약간 사람들한테 많이 주고 싶게 생겼나 보다.
<laughs> 아니, 순례길 이제 막 그, 그따 온 사람이니까 다 그 캠핑장에는 그냥 캠핑 온 현지인들인데 혼자 이래 배낭 메고 막 이렇게 달라고 하니까 엄청 많이 주더라고요.
아까 그 <laughs> 또르띠아. 음, 음.
지, 제가 이때까지 어떤 그 어떤 레스토랑 중에서 일 등입니다, 이거 진짜.
<laughs> 너무 다행이다.
예.
좀 가서 달라고 해야 돼.
아, 지금 갔다 올게요.
포크를.
아, 아, 아니,
네. 몸에 걸친 게 많아가지고.
방에 갔는데, 어, 저는 한국 분인 줄 알았거든. 어, 어, 음.
응.
한국 아이 안녕하세요 하는데, 어디서 잠깐 본 사람인 거예요. 진짜 <laughs> 같은 방 쓴 사람? 어, 같은, 어, you are picture 아니고, 어, <laughs> 유튜버, 아, 예. <laughs> Nice meet you. 식은 아이스크림.
근데 스푼이 없어요.
예.
이래 어쩜 좋노? 스푼 하나 달라 그래.
있습니다.